안녕하세요. 전반빵입니다. 오늘은 고트 시뮬레이션 게임인데 그거 여왕 거의 이거 킷 지금 여왕님하고 사악한 염소 없는 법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알려줍니다. 잠만 혹시 오 다행이다. 일단은 이쪽 앞에 있는 이쪽 있죠? 이쪽에 올라가시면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요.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딱 탁 탁 탁 여기 있으면 여왕이 되는데 이제 여왕에서 여왕 얻었잖아요. 사악한 염소 얻는 법. 일단 그 여왕 염소를 그거 끼고 이렇게 저처럼 가주세요. 이렇게 가다 보면 이쪽에 있는데 이쪽을 가면 저주하는 곳이 있어요. 아니 무슨 거기 뭐 하는 곳이 있는데 재물을 모아야 돼요. 이렇게 이거 P O W를 누르면 되는데 이렇게 재물을 모으잖아요. 이제 사악한 염소도 돼요. 끝.